쓸모왕.
중국은 한국의 대표 수출산업 반도체를 잡겠다며 반도체 굴기를 내세웠습니다. 더 나아가 모바일, 디스플레이, 통신 등 전 분야에서 한국과 치열하게 경쟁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중국은 이 모든 사업들을 정부가 주도하여 전폭적인 자금을 지원하며 각종 혜택을 주어 육성해왔기에 한국 기업들의 턱밑까지 위협해오는 수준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놀라운 성장은 마치 과거 십 년 전 한국이 일본에게 아이티 주도권을 뺏어올 때와 오버랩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중국의 한 은행이 망한다면서 예금을 인출하려는 고객들이 줄지어 늘어섰습니다. 신중국 건국 이후 칠십 년 동안 한 번도 망하지 않았던 중국의 은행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지난 오월 네이멍구 자치구의 소규모 은행인 바오상은행이 파산했습니다. 최근 중국에선 기업들의 사정이 악화되며 대출이 연체되고 부실로 이어지는 사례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중국 최대 국유은행인 공상은행과 두 개의 투자사가 랴오닝섬 남서부의 진저우은행에 자금을 긴급 수혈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의 정부 기업 가계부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협회 통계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유월 기준 중국의 총 부채는 삼경 칠천팔백조 원으로 부채의 증가 속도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기준 중국의 국내 총생산 대비 기업 부채 비율은 백오십칠 점 일 퍼센트로 주요 신흥국에 비해 두세 배 높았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시진핑 정부에서 추진해온 일대일로의 인프라 건설 비용으로 지방정부의 부채 비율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중 무역 전쟁으로 글로벌 외국 기업들이 잇따라 중국에서 철수하며 실업자들이 급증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에 오백만 개가 넘는 기업들이 파산했고 칠백사십만 명의 농민공들이 귀향해 창업했습니다. 지금 중국은 부실 기업들을 견디지 못해 파산 제도를 긴급히 도입하고 있는 실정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동안 정부가 무리하게 보조금을 지급해서 육성해왔던 사업들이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경기 둔화 가속화 흐름 속에서 중국의 자동차 산업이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중소자동차사 네 곳이 연내 파산 절차를 밟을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동차 회사들이 파산할 경우 협력 업체들까지 줄도산해 금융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어 금융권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세계 최고라고 자부했던 전기차도 중국 정부의 보조금이 감소되자 경쟁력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중국의 전기 자동차 판매량은 구만 삼천 대 수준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십이만 사천 대보다 삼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대폭 축소된 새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칠월부터 적용되어 판매량이 급감한 것입니다. 또한 언론으로부터 중국의 사 대 발명품이라고 칭송받으며 백삼십여 개나 되던 중국의 공유 자전거 업계도 지난해부터 업체들의 파산과 매각이 이어지면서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지나친 사업 확장과 공급 과잉으로 시장이 악화되면서 현재는 네 개만 생존해 있습니다. 특히 중국 공유경제의 대표주자라 불렸던 오포의 몰락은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오포의 보증금 반환을 요구하는 고객은 천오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포를 비롯하여 최근 중국의 스타트업까지 거품이 빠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등 외신에서는 중국의 스타트업 열기가 식고 있다면서 중국 벤처 캐피탈 투자가 급격하게 쪼그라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국 시장조사 업체 프레킨에 따르면 중국 스타트업이 올 이 분기 투자받은 금액은 구십사억 달러, 한화로 약 십일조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의 오분의 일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이렇게 중국 스타트업 시장 거품에 따른 우려가 커지면서 중국계 주요 자금이 이젠 한국 스타트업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다는 소식까지도 전해졌습니다. 중국은 지금 모든 지표에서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단기간 내에 세계 기업들을 뛰어넘겠다는 목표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정부가 기업들에게 무리한 보조금과 각종 혜택을 주었고 심지어 불법적으로 기술을 탈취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은 급격히 경제가 성장하며 한국의 수출 주력 상품까지 위협해왔지만 결국 이 같은 중국의 방식은 참혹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